안녕하세요. 3월 3일 화요일 복기왕의 3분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아산시 소식입니다. 지금까지 총 7분의 확진 환자가 발생했는데요. 다행스럽게 확진 환자분들의 가족분들은 모두가 다 음성 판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가 강사로 활동했던 7번 환자의 경우에 피트니스 센터에서 그분이 강사를 했었는데 그 제2피트니스 센터는 지난 25일부터 영업을 중단한 상태라서 지역사회의 감염 확산 여부에 대해서는 걱정을 좀 덜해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추가 확진자가 멈춰주기를 저도 간절히 빌어봅니다. 우리 아산시에서는 보건소와 충무병원에서 선별진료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확진자와 접촉이 되셨거나 증상이 의심되시면 전화 상담을 통해서 선별진료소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 아산시에서는 종합운동장에 드라이브스루 선별진료소를 운영합니다. 드라이브스루는 햄버거 가게에서 차에서 내리지 않고 햄버거를 주문할 수 있는 것처럼 차에서 내리지 않고 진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환자가 혹은 의심되시는 분들께서는 차에서 내리지 않고 진료를 받으실 수 있는데 차 안의 공기는 반드시 외기 차단, 내부 순환 모드로 유지하셔야 됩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진료를 한다고 하니까요. 안심하시고 현장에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교육부에서 전국의 초중고 개학을 2주 더 연기해서 3월 23일 날 개학하는 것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학부모님들 걱정이 크실 텐데요. 감염병 확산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는 점 받아들이시고 모두가 다 코로나19를 이기기 위해서 함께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틈을 타서 또 가짜뉴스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특히 평상시에도 보이스피싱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많은 피해를 받고 있는데 코로나 관련된 정보를 준다고 하면서 주민등록번호를 요구하고 계좌번호를 요구하는 사례가 있다고 합니다. 이를 통해서 피해 사례가 발생되고 있으니까요. 우리 시민 여러분들 어떤 금융기관도 금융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런 전화가 오면 반드시 관계기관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병원이 꽉 차서 교통사고 환자와 긴급 환자들도 치료하지 못한다라는 가짜뉴스가 나오고 있는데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안심하시고 몸이 불편하신 분들은 평상시처럼 병원을 찾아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산시에는 이번 주가 큰 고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모두 힘을 합쳐서 코로나19를 이겨내는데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